술이 많이 늘었네 요새.
원래 잘 마셨어. 자주 안 마셔서 그렇지.
응. 응. 역시 우리는 아무것도 아닌 사이일 때가 제일 좋았던 것 같아.
그러면 어떻게? 어제 그 허그 없었던 일로 할까?
나 너랑 무슨 말을 하니? 에?
내놔! 내 거야!
야, 야, 어떻게 된 거야? 왜 내가 여기 있어? 네가 데리고 왔지, 어?
이 남자 목소리를 내. 야, 내가 널 어떻게 데리고 와? 너, 너, 너 만취하면 네가 고집 짱이니까 네가 오다 우겼겠지.
아씨, 몇 시야? 야, 가자, 가자, 가자. 지금 잘하면 외박한 거 티 안 나겠다. 빨리, 빨리 가.
아, 아, 가봐, 가봐, 가봐. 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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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내려줄게.
아이, 그 당장 택시 타고 가.
왜 내가 데려줄래?
아이, 갔다가 얼른 다시 출근해야지.
아니, 야, 야.
아, 택시! 택시! 아, 중앙간로요. 아씨, 여행 외박. 아, 이기지도 못할 술을 왜 마셔가지고.
야.
그러니까 우리 다시 시작하자. 나이야.
나도 생각해 봤는데 난 아직 좀 두려워. 그때 처음에도 사랑해서 시작한 거잖아. 근데 다시 또 되풀이 되면 어쩌나. 또 미워하게 되면 어쩌나. 그래서 내 결론은 내 마음을 따라가 보려고. 우리 당분간 연애만 하자. 나랑 연애하자, 윤규진. 처음부터 제대로 천천히 너를 다시 알아가 보고 싶어.
아, 콜. 당분간 연애만 하자. 우리.
오케이, 콜.
콜.
어, 송쌤 지금 출근하십니까?
응, 좋은 아침. 윤쌤도 좋은 아침이요.
예, 뭐 송나희 쌤도 좋은 아침.
아, 송쌤 오늘 의상이 어우, 어 눈부셔. 응? 너무 화사한 거 아니에요?
어, 그래요? 그냥 뭐 평소대로 입고 온 건데.
아닌데 오늘 유난히 이쁘신데? 형도 아침부터 거울 앞에서 죽을 치고 오늘 나 모르는 뭐 행사가 있나? 어?
아니 뭐, 아니 행사는 무슨 뭐.
아, 그러는 우리 엑스도련님은 연애 사업은 잘 돼가시고요.
아, 아, 예, 어, 아, 뭐, 아, 그냥 저냥 뭐, <laughs> 그냥, 아, 아, 엘리베이터 왜 이렇게 안 와?
자, 자.
고마워.
음.
음, 맛있다.
짠.
어? 이건 또 언제 사왔대?
음, 좀 아까 우리 송쌤 당 충전하시라고 내가 또 사왔지. 자, 하자. 오유. 근데 우리가 한 가지 더 하긴 했는데.
응? 왜 그래 느끼하게. 하지 마, 하지 마.
이분 하지 말라 그러는데 눈은 자꾸 하라는 것 같은데.
아니야, 여기 사람들 보면 어쩌려고. 아, 하지 마.
어디가 하던 거 마저 하고 가야지. 사람이 어디 있다고 쟤는.
어, 아, 알았어, 갈게, 갈게.
일로 와.
아! 아, 아, 간다고! 아!
어?
어? 위선자!
위선자!
지나가던 개가 웃는다고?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아니.
그래?
왜? 기분 이상해?
어, 좀. 참 멀리 돌아 돌아 왔는데 내가 다시 여기 앉아 있는 게.
그러게. <laughs> 여기가 우리 결혼의 시작점이지. 왜 웃어?
기억나? 아우, 초딩 윤규진. 여기서 별의별 일이 다 있었지. 씻기 싫다고 씻겨달라 그래서 내가 물수건 가져와서 다 닦아주고.
응. 야, 그러게 우리가 그럴 때가 있었네. 그리워?
아유, 무슨 유치하게. 왜? 왜 그렇게 보는데?
그냥 너랑 이러고 있는 게 너무 신기해서. 좀 보자. 몇 분만.
어? 뭐야?
보면 몰라?
그러니까 뭐 하냐고. 라면 누가 끓였지?
네가.
그럼 계란 누가 먹어야 될까?
내가?
야, 뭐 그런 소리가 어딨어. 잠깐만, 야, 잠깐 반만, 잠 반만. 형, 진짜 부탁인데 다음 생에는 한 번만 내 동생으로 태어나 주라. 진짜 제발 부탁이다. 어?
알았짱.
야, 몇 시야, 잠깐.
아니 너랑 같이 못 있어가지고 안 그래도 심기 불편해 죽겠구만. 옆에서 계속 궁시렁대 저거는. 아 진짜 쫓아버려.
다시 태어난 것 같아요.
아 저 또 뭐하냐. 쟤 또 노래 부르네. 아 나 쟤 또 다이처제랑 통화하나 봐. 아 나 쟤는 진짜 오글거려서 미치겠어 진짜.
어우, 도련님 은근 로맨티스트네. 부럽다, 송다희.
뭐야?
우리 어머니가 제일 놀라요.
뭐? 그러면 뭐 너도 뭐 불러줘? 말만 해. 내가 뭐든 불러줄게.
할 때도 안 된 샤워를 하며 그 멜로디를 따라해요.
날 사랑할게요. 단 한순간에도 나의 사람이란 걸 후회하지 않도록 그댈 사랑할게요.
늘 힘들었던 나의 아침이 이렇게 즐거울 수 있나요?
재야
오 놀라워라 그대 향한 내 마음. 오 새로워라 처음 보는 내 모습.
야, 야, 윤규진! 아, 아우, 시끄러, 아우.
일찍 나왔네요, 송나희 쌤.
아, 좋은 아침이에요, 윤규진 쌤.
응.
너 나 이기려고 그러지? 그래서 일부러 집으로 불러다가 집중 못하게 하려고 그러는 거지?
그래, 내가 너 망하게 하려고 집으로 불러갖고 직접 됐다. 어쩔래?
아유, 어지러워, 하지 마.
뭐가 어지러워, 뭐가 어지러워요. 우와!
왜요, 왜요, 선배?
학교 주제가 겹쳐요? 바꾸래요, 송 선배가?
어, 나 가서 체크 좀 해봐야 될 것 같아. 이런 젠장. 그래, 어, 어, 어 가봐.
먹어, 먹어. 나눠 먹어, 나눠 먹어.
좀 안 됐어.
안 됐지.
아, 그게 아닌데. 아, 참.
오랜만이다 진짜 한강치맥. 야, 간만에 하니까 참 좋다. 응? 여유롭기도 하고.
너도 맥주 마시지 그래. 차 놔두고 가면 되잖아.
응. 아니야, 나 그냥 참을래. 너 데려다 줘야지, 집 앞까지. 응. 하...
왜 이래?
나이야.
응?
너무 좋지, 이런 시간.
그러네. 너무 좋네.
뭐야? 왜 이렇게 깜빡이도 안 켜고 훅 들어오기 있기 없기.
이끼.
이러고 다시 만날 거면서 이혼은 왜 했냐고 대체! 다시 만나니? 어? 그래? 네 멋대로 할 거면 호적해서 나가. 알았어? 그럴 거면 왜 이혼을 했냐고 왜?
뭐 어쩌라고.
어쩌기는? 힘주겠다고. 같이 이겨내자고.
신기하다. 이게 힘이 되네.
어, 그래? 그럼 어떡해? 힘 좀 더 줘.
응?
제 상처만 생각하느라 나의 마음 헤아리지를 못했어요.
엄마부터 설득시키고 그러고 와. 그럼 나도 생각해 볼 테니까.
엄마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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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요, 엄마? 왜 다른 사람들한테 상처 주는 걸 엄마 왜 이렇게 죄책감이 없어? 나이는 엄마, 엄마 나이는 반성해요. 엄마한테 잘못한 거 처제만큼 곰살맞지 못한 성격도 자책하고 속상해한다고. 근데 근데 왜 엄마는 안 변하냐고!
부모 자식 연도 끊자 그러겠다. 어? 그러고도 남겠어?
그러니까 진짜 그러고 싶다 나.
뭐?
왜, 왜? 왜 엄마 상처받았어요? 그래, 이제, 이제 알 것 같지, 엄마. 나이도 그런 기분으로 살았어. 나.
연정, 연정, 연정.
규진아, 우리 다시 같이 살자. 재결합하자.
다희야.
내가 이 세상 마지막 네 편이 돼줄게.
아, 나도. 나도 이번에 그 약속 꼭 지킬게. 응.
나 많이 어이없다. 어? 너 아까 체해가지고 그렇게 얼굴 하얗게 질렸던 사람 맞니?
아, 몰라. 아까는 막 속이 뒤집히고 어지럽더니 가라앉으니까 또 왜 이렇게 배가 고프냐? 응?
아이고.
참지도 못하게.
어. 아유, 이거. 너 저녁 안 먹어서 그렇지 뭐. 식당에서도 거의 못 먹었잖아. 아니. 아니다. 근데 너, 너 설마
설마 뭐?
나랑 둘이 있고 싶어서 쇼했구나. 그치, 맞지?
그래, 그렇다 치고. 아니, 근데 그나저나 우리 병원에는 언제 오픈할 거야?
나 송쌤이랑 재결합하기로 했어.
어머! 어머머머머, 진짜?
그 우리 말이야. 주말에 여행이라도 좀 갈까? 일 박 이 일. 아, 걱정. 어이구 이쁘다. 어이구 이쁘. 어이구. 어이구. 야, 너, 너, 너 안 밟는 거 아니야?
아, 나 밟고 있는데?
뭐해?
어. 왜, 왜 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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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나이야. 나이, 나이, 나이야.
끝도 없이 헤맸던 날도 의미 없이 붙잡던
우와.
야, 조심해, 조심해.
모든 상처도 후회도 이제는 기억 못할 꿈도 가끔 그럴 때가 있잖아.
우와. 우와.
뭔가 그리워지는.
아마도? 아, 그만 좀 들여다봐. 닳겠어 아주.
우리 집에 다시 돌아온 걸 축하하는 의미로.
어어어, 어, 그, 규진아. 어, 왜 그래? 괜찮아?
아, 괜찮아, 괜찮아. 어, 괜찮아. 어, 아,
혹시 너 체한 거 아니야?
아, 아니, 아니, 근데 나 낮에 낮에 그냥 조금 이게 뭐 빵 조금 먹은 게 다인데. 아, 이게 체한 느낌이 아니고 그냥 그냥 뭐랄까 그냥 헛구역질이 좀 나오고 이게 아, 체한 거 아니야 이거. 근데 근데 막 기운도 빠지고 막 이렇게 막 졸리고 막 그래. 아, 힘들어.
어머, 너 설마
뭐?
혹시 너 입덧하니?
예? 야, 너는
아, 어떡해.
그러자 별 친구가 나지막히 노래를 불렀어요. 잠들지 못하던 달 친구는 별 친구의 노래에 꿈뻑꿈뻑 졸음이 쏟아지기 시작했죠. 졸음이란 좋은 것이구나. 묘한 행복감이 드는구나, 별아.
아직 소용없어. 십팔 주는 돼야지 청각이 완성된대잖아.
허허, 우리 아가는 영재 아가라 지금 다 듣고 있어요. 그치, 오구오구야?
뭐래, 윤규진. <laughs> 참 못 말려 진짜.
아, 진짜 기다려준다. 아, 좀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아들일까 딸일까?
음, 난 너 닮은 아들이 나왔으면 좋겠어.
음, 난 너 닮은 딸이었으면 좋겠는데. 너 닮은 조그만한 애가 날 보면서 빵긋빵긋 웃으면 우와, 으, 으, 너무 미칠 것 같아. 어, 설레.
근데 너 닮은 딸일 수도 있는데 괜찮겠어?
음, 음, 난, 난 그거 생각 안 해봤는데 어, 그럴 수도 있지. 어, 아니야, 소름.
왜? 이쁠 것 같은데. 너 은근히 예쁘게 생겼어. 응?
뭐야 이건? 아니 그럼 진작 얘기를 해줘. 맨날 너 못생기다고 못생기다고 어, 못생기다고 못생기다고 어?
아, 아, 간지러워, 간지러워, 간지러워.
못생기다고 못생기다고.
간지러우면 안 좋아요.
아, 어 그래. 어 미안해. 오구오구야 미안해. 오구오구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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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야, 나, 야.
아, 왜 몇 시인데?
여덟 시라고, 여덟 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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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망했어, 망했어.
여덟 시? 야, 일곱 시 알람 누가 끈 거야, 씨.
야, 너 아니면 나겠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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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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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악어 왜 여기 있냐고.
일어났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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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찌 보고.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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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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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켜, 시켜, 시켜. 야, 이거 어제 거 아니야?
어, 근데 괜찮아. 냉장고에 있던 거야.
아이, 먹고 남은 건 버리라니까. 혹시라도 이거 상하면 어떡하려 그래.
야, 냉장고는 폼이니? 하루 정도는 괜찮아. 야, 먹이고 있어. 나 화장실 갔다 올게.
아, 저, 아유, 저. 자, 우리 하빈이, 성빈이 밥 먹어보자. 오, 오, 먹어봐, 오, 먹어봐. 오, 어이구, 잘 먹어. 우리 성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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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빈이 아빠가 줄게요. 아빠가 저녁에는 소고기 죽 해줄게. 이것만 먹어, 오늘은. 아유, 어, 어, 먹어, 먹어. 아유, 배고팠나 보네. 자, 아빠가 줄게. 자, 이거 봐라. 비행기가 쭉.
야, 야, 빨리 먹이고 어린이집 갈 준비해야지. 어?
아, 야, 나야, 그 어린이집 말이야. 그 또 가야 되나?
그 얘기는 이미 끝났잖아. 아니, 우리 육아휴직도 둘 다 다 썼고 그럼 뭐 누구 하나가 들어앉아? 그렇다고 연로하신 부모님한테 맡길 수도 없고 그분들도 일을 쓰신대.
아니, 그런 게 아니라 저, 아유, 얘네 솔직히 나 없으면 밥도 제대로 못 먹고 나 또 많이 가리는데. 아니, 내가 병원에다 얘기해가지고 좀 육 개월 정도만 더 육아휴직을 받아가지고 우리가.
우리 애들은 기본 두 시간 낮잠을 자야 하고요. 배를 부드럽게 만져주면 잘 자요. 좋아하는 간식은 포도인데 껍질은 절대로 같이 해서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아, 우리보다 더 잘 아셔. 가자. 하원 때 뵐게요.
안녕히 가세요.
우유는 미지근하게 해주시면 돼요.
에, 에, 네.
안녕히 가세요.
아빠 금방 올게요. 울지 말고 기다려요. 사나이도 울지 않는다. 안 울고 잘 놀고 있네. 다행이다.
내가 또 언제 너를 계모 취급했다 그래.
그랬구나라고 해야지.
그랬구나. 나는 그런 의도가 아니었는데 너는 계모 취급을 받는다고 느꼈구나. 그건 내가 정말 미안하다.
그래, 진정성은 느껴지지 않지만 어, 오케이, 접수할게.
눈빛 왜? 너 그거 알아? 우리 숙제 안 한 지 너무 오래됐다. 나이야. 나이야. 나이.
왜 이래?
성빈이야, 성빈.
아, 참, 미치겠네 진짜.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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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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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